출애굽기 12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좀 길죠? 그래서 우리 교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절 하면 또 우리 여러분께서 2절 해주시고 오늘은 그렇게 한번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2장 1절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너희 어린 양은 흠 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5분 남았어요. 지금 11시 55분입니다. <laughs> 또, 새해는 이제 5분 뒤에 오고요. 지금은 헌해죠, 헌해. 헌해의 마지막 시간, 그리고 새해 첫 시간을 예배로 마무리하고 예배로 시작하고 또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끝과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한다는 건 참 좋은 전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작년에 우리가 못했고요. 올해 송구영신 예배를 과감하게 시작을 했는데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 마음 있잖아요. 사실은 어제나 오늘이나 사실은 똑같은 날인데 그래도 첫날 새로운 시작이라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면에서 그렇게 날짜를 구분하고 새해라고 이름을 붙인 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잘못했던 것들, 부족했던 것들 한번 또 털고 한번 매듭을 짓고 다시 시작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오늘은 참 우리 아이들은 설교 노트 안 써도 됩니다. <laughs> 깜깜하니까 오늘만 봐줍니다. 자, 주일부터 시작합니다. 자, 우리나라에도 양력이 있고 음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기본적으로 달력이 다 음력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음력 중에서도 두 가지 달력을 씁니다. 하나는 민간력 또는 시민력이라고 하는 그 달력이 있어요. 그거는 농사를 기준으로 해서 그 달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가을부터 시작을 합니다. 가을이 1월이 돼요. 근데 1월이란 말을 안 쓰죠. 그래서 가을부터 시작이 되는데 또 하나의 달력이 종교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종교력. 종교력은 그럼 뭐 할 때 쓰는 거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달력이죠. 오늘 본문이 종교력으로, 그러면 종교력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셨습니다. 우리 2절을 보시면 이 날을, 그죠? 이 달이네요. 이 달을 <laughs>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 종교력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던 건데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당시에 있었던 농사를 따라서 지어진 달력을 따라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야, 지금이 딱 1월로 쳐라. 지금부터 1월이다. 그리고 열흘 뒤에 양 잡는다. 그리고 나흘 동안 양 딱 준비한다. 그리고 14번째 날 양 먹는다. 그리고 너네는 해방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왜 이 달, 지금부터 1월이야. 지금부터 나한테는 이게 1월이야 라고 말씀하셨는가? 제가 벌써 답을 말해버렸죠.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시작이다. 지금 시작이야. 이전 거 다 잊어버리고 시작이야. 이렇게 말씀하신 거는 뭔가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출애굽이라는 성경에서 가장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약에서요. 그 사건이 있는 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1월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시는 시간이 종교적으로는 1월 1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고른 거예요. 하나님께 있어서 1월 1일 이 말씀을 하신 날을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물론 우리는 양력이지만 1월 1일 같은 마음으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날을 또 맞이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기 위해서 이 말씀을 고른 것입니다.
2분 남았어요. 자, <laughs> 오늘 이거 굉장히 신경 쓰여요. 이거 <laughs> 신경 쓰여서 그냥 할래요. 자, 그래서 자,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유월절이죠. 자, 그러면 이날이 있었던 그 유월절을 이제 우리가 잠깐 볼게요. 뭐 유월절에 대해서 자세히 막 설명하기는 어렵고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보려고 합니다. 자, 유월절은 우리 지난번에 한번 이거 본 적이 있어요. 자, 이달이 유월절이고요. 영어로 뭐죠? 유월절은? 네, Passover입니다. Passover. 뜻이 뭡니까? 아, 지나가다. 야, 승환이 기억하고 있네요. 맞아요. 미국 3개월 갔다 오니까 영어를 기억하고 있어요. 자, <laughs> 지나가다, 넘어가다. 오늘 하나님 말씀이 그 피를 보면 내가 넘어가겠다 말씀을 하신 거죠. 자, 지금 이집트 백성은 계속 반복하는 거니까 계속 들으세요. 아이들도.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이집트에 거의 400년 동안 지금 잡혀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이제 때가 됐다. 이제 내 백성을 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파라오는 당연히 이게 먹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 뭐 이게 뭐야? 넌 뭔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십니다. 9가지의 재앙을 내리시죠. 뭐 개구리, 메뚜기, 이, 독종, 뭐 물이 피가 되고 이런 재앙을 9가지를 쫙 내리십니다. 9가지를 딱 내리셨는데 그때마다 바로가 딱 재앙이 오면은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야, 보내줄게 보내줄게 제발 이 재앙 좀 그치게 해줘 부탁을 했다가 재앙이 그치면은 또 마음이 바뀌고 이게 9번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10번째 재앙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면서 이 날을 이제 하나님이 끝판을 보신다는 거죠. 끝판. 그래서 이때를 중요한 그 첫 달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마지막 날 이제 내가 14일 후 보름 후에 심판을 할 거야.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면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잡아라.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에 발라라. 이렇게 발라요. 그림이 이렇게 씁니다. 이게 지금 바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을 잡습니다. 양을 잡아서 죽여서 그 피를 찍어서 문설주와 인방이라는 게 밖에서 볼 때 밖에다 이렇게 양쪽하고 위하고 이렇게 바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발라놓으면은 그날 저녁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것인데 하나님의 사자가 또는 하나님의 칼이 쫙 내려오는 거죠. 내려와서 저 피를 보면은 그 심판이 어떻게 된다고요? 넘어간다고요. Pass over 한다고요. 넘어가고 저 피가 그려져 있지 않은 곳에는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서 처음 난 것, 장자가 아닙니다. 장자가 아니고요. 처음 난 것이에요. 그러니까 장녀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아들만 죽은 거 아닙니다. 처음 난 것, 사람이든 짐승이든 처음 난 것은 내가 다 심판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에 발라서 심판을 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날 그 일이 일어났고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게 되었죠. 자, 그럼 오늘 이 명령, 하나님께서 많이 하신 유월절은 대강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을 명령하시면서 하신 말씀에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생각해 볼 말씀들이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쭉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유월절을 제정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해를 준비하면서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것, 우리가 기대할 것이 무엇이냐? 자, 우리 첫 번째는 12절에 있습니다. 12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나님께서 그날 저녁에 하실 일을 말씀하시는데 애굽의 모든 것들을, 처음 난 것들을 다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사람만 심판하는 게 아니죠. 또 누굴 심판한다고요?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 모든 신, 모든 우상들 다 하나님께서, 그런 잡신들까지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고 나는 태초이고 나중이다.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모든 헛된 것들을 다 심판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시 애굽은, 당시 이집트는 진짜 전 세계를 통치하는 제국이었습니다. 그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없이 미약한 노예들이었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능력으로 파라오를 무릎 꿇리는 장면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고 있는 겁니다. 이야, 하나님이 정말 세구나. 이 엄청난 이집트의 파라오, 자기가 신인자잖아요, 파라오는. 이 엄청난 이집트가 진짜 하나님한테 꼼짝도 못하고 제발 좀 너희 나가라고, 나중에 재물을 막 주면서 제발 좀 떠나달라고, 살려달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다 말씀하시는 거죠.
이 오빠가 이런 얘기예요. 이 오빠가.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 오빠 믿지? 딱 그런 얘기예요. 사람들한테 나는 여호와다. 나를 믿어라. 내 능력을 보여주마. 애굽의 신들 아무것도 아니야. 인간이 세운 제국 파라오 아무것도 아니야. 나 여호와가 한다면 한다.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상관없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맞아요. 그게 맞아요. 우리가 힘이 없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였고 미약했지만 그 이집트 백성에게 사정사정 받아가면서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강하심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주여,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나는 어리석지만 하나님은 한없이 지혜로우십니다. 나는 유한하지만 하나님은 무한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그것을 고백하고 주여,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더 의지하는 한 해가 되겠다고 다짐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능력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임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하나님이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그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가 없는 하나님이라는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기서 그렇게 심판을 힘들게 구태여 그 심판을 행하시고 그런 능력들을 계속 단계를 밟아가면서 보여주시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이렇게 해라, 내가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모든 일을 행하신 이유는 누구를 구원하기 위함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압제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발휘됐다는 거죠. 부모의 능력이 언제 발휘됩니까? 내 아이를 지킬 때 발휘되는 거예요. 부모님들 다 아시잖아요. 내 아이가 위험에 처했을 때 없던 힘이 나오고, 내 아이가 힘들 때 내가 없던 능력이 나오고, 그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능력을 발휘하시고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부모의 마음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새해는 우리가 부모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목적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듯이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셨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게 근본이에요. 내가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의 중심이시되 그 세상의 중심이며 만유의 주재신 하나님께서 한없이 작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펼치시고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새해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그 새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죄의 권세에서 해방되고 죽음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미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은혜를 힘입은 거죠. 하지만 우린 또한 날마다 구원을 또한 받아야 합니다. 낙심하는 상태에서 구원받아야 합니다. 깨어진 관계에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에서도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새해 소망합니다. 목사로서 진짜 교인 중에 같은 가족들, 우리 식구들 중에 누가 아프거나 누가 안 되거나 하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막 자책할 때도 있습니다. 취직이 안 되거나 결혼이 안 되거나 뭐 많이 아프거나 무슨 사고가 생기거나 하면 아, 목사가 기도 안 해서 그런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새해 정말 임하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또 어려운 일이 우리를 비껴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근본적으로 낙심 가운데서 일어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절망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도 그냥 넘어져 있지 않고 소망으로 일어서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식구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서로서로 되고 우리 성탄절에 말씀 나눈 것처럼 서로서로가 서로에게 별이 되고 꽃이 되어서 함께 힘을 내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이 구원은 그런데 그냥 하나님의 구원이 그냥 임하지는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유월절은 우리가 아까 보았던 대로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대속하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죽음 대신 어린 양을 죽이고 그 피를 바름으로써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는 거죠. 그 어린 양은 누구에게서 완성됐겠습니까? 누굴까요? 예수님이죠.
그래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된 거죠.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나음을 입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유월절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종교력의 1월 1일인 유월절을 생각한다면 또한 정월인 이 1월 1일 그리고 올 한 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알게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희생하셨다는 것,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예수님의 죽음이 과연 어떠한 것인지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해마다 해마다 더 깊이 알아가야 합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그 어떤 것보다도 더 귀하다. 이런 고백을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이런 고백을 날마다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 너무 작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능력 너무나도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가 매년마다 초마다 특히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지혜와 계시의 영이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서 우리에게 이미 임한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 것인지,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는 그 소망이 어떠한 것인지 알게 해달라는 기도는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를 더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예수를 닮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동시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을 만큼 내가 소중한 존재라는 것 또한 새롭게 날마다 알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어지는 시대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다른 것으로 자존감을 찾으려고 하죠. 외모를 고치고 돈을 많이 벌고 명품을 몸에 두르고 다른 사람들한테 칭찬해달라고 마구마구 자기를 내세우려고 하면서 자존감을 세우려고 합니다. 아니요! 우리가 귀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더더욱 귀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로 우리는 귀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못해도, 우리 아이들 공부를 못해도, 좀 덜 잘생겨도, 좀 돈이 없어도, 좀 몸이 약해도, 좀 세상에서 잘 나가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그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너무 귀중한 자들입니다. 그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너네 찌질이다! 너네 루저다! 이런 말에 속지 말라고요.
친구들이 뭐라고 해도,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세상이 뭐라고 해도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내가 너 때문에 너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시고 큰 오빠, 큰 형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자존감의 근원은 거기에서 비롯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의 자존감이 비롯되어야만 합니다. 엉뚱한 것 쫓아다니고 엉뚱한 사람들에게 인정해달라고 갈구하고 명예나 돈이나 외모나 학벌이나 엉뚱한 것을 치장해서 자기의 자존감을 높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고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받아들여진 존재이며 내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희생을 치르셔야 했는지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자존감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귀한 자들입니다. 여러분은 그만큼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세상에서 뭐라고 해도 우리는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미 이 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너무나도 귀한 선택을 받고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본문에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양을 잡으라고 하고는 조금 너무 세세하다 싶을 정도로 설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뭡니까? 이상하게 식구대로 양을 잘 잡고 식구를 잘 계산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3절, 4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굉장히 자세하게 자상하게 일러주죠. 이 유월절은 그러니까 개인의 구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유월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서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먼저 가족, 식구대로 양을 취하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구원은 일단 가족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가족. 근데 그 가족에서만 머물질 않아요. 식구가 너무 적으면 양 한 마리 잡아서 네 식구면 못 먹거든요.
그렇게 안 되면 그 양 한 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식구가 너무 적으면 어떻게 해라? 이웃 사람까지 불러라. 그래서 양을 대강 맞춰라. 남기지 않도록 하고 양 한 마리에 몇 명이 먹을 수 있는지 해서 그러면은 아 그럼 옆집이랑 먹어야 되겠구나 하면서 불러서 양을 먹어라. 유월절에 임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가기 위한 유월절을 설명하면서 하나님은 공동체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구원의 공동체성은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1대1의 관계로만 생각하는 것은 성경 전체를 너무 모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내가 단독자로 서는 것 맞죠? 필요하죠. 하지만 그것은 그대로 교회라는 존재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지체가 되고 가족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아침 묵상을 한 대로 에베소서에서 둘이 하나가 되어 하나가 되어 한 몸으로 하나님께 나아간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또 내년, 올해죠 이제 2016년 올 한 해 이 구원이 여러분의 가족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옆에 있는 자들에게 또한 이 구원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풍성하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이 지나가고 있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족별로 앉아서 그 양을 먹고 있었던 거예요. 밖에서는 통곡이 들리고 밖에서는 심판이 일어나고 있을 때 양의 피 안에 들어있었던 가족들은 모여서 먹고 있었던 겁니다. 공동체는 모여서 아주 막 떠날 준비를 하고 급히 띠를 매고 지팡이를 잡고 언제라도 출발할 수 있게, 자 이제 출발이다 하면 바로 떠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추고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대하면서 과연 오늘 저녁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이고 과연 하나님의 구원은 어떻게 임할 것인가, 두려운 마음도 있었겠죠. 기대하는 마음도 있었겠죠. 걱정과 불안도 있었겠죠. 그런 마음 가지고 혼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모여서 어른부터 어린아이까지 그렇게 임한 거죠. 그렇게 준비한 거죠. 하나님의 구원이 그렇게 임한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우리 각 가정마다 정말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함께 예배하잖아요. 함께 말씀도 암송하고 함께 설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아빠 엄마를 어떻게 이끄시는지, 할아버지 할머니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또 아이들 삶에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 수 있는지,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향한 계획이 어떠한 것인지를 각 가정 안에서 풍성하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나누고 그렇게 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각 가정이 더 깊이 경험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 정말 이스라엘 온 회중이 모여서 그렇게 이웃과 불러가며 그렇게 모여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던 것처럼 이 공동체 안에 함께 걷는 식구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기를, 정말 서로 말씀으로 위로해주고 하나님께서 각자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서로 기억하게 만들어주고 낙심하고 있는 자들을 일으켜주고 슬퍼하는 자들에게 기쁨을 주고 위로해주고 힘들어하는 자들을 격려해주고 말씀을 나누면서 내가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그 말씀에 같이 은혜 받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어떠한 일을 하실까 기대하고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2016년이 되었습니다. 중간에 그냥 16년이 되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작년 많은 일들 이젠 다 지나간 일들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또 올해 태양이 곧 떠오르겠죠. 올 한 해 하나님의 강한 능력을 경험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번 이끄시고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 경험하기를 축원합니다. 각 가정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각 가정에 풍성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면서 자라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기뻐하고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